받겠다고 정리한 거예요. 탄핵소추 사유를. 그런데 박근혜 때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했어요. 범죄 성립 여부는 판단 안 받겠다고 권성동 원내대표가 했습니다. 본인의 과거를 지금에 와서 부정하는 겁니까? 왜 모든 것을 그렇게 정쟁화해가지고 국민들끼리 싸우게 만듭니까? 내란 수괴가. 이해가 안 됩니다. 그리고 반대를 하려면 탄핵소추단에 들어와서 반대를 하세요. 왜 소추단에 국회의원들 지금 민주당, 조국혁신당 다 개혁신당까지 들어가 있어요. 본인들이 왜 안 들어와 있습니까? 거기에. 참여를 안 했어요. 와가지고 의견을 냈어야죠. 왜 안 들어오고 밖에서 저렇게 정쟁화시키는지 이해를 못하겠고요. 윤석열의 이 끝도 없는 정쟁화, 그것이 예상되기 때문에 탄핵소추 사유를 정리를 해서 헌법재판만 받겠다는 것이 탄핵소추단의 의견입니다. 화면 좀 띄워주세요. 공수처장님, 체포영장 집행을 방해하는 것은 전직 법무부 장관의 저 말에서도 알 수 있죠. 네, 법원이 발부한 영장 집행을 힘으로 막는 것은 범죄의 영역이다. 누가 한 말입니까? 한동훈 전 법무장관이 한 말입니다. 다음 거 보여주세요. 공수처 왜 1월 3일 현장에서 5시간 만에 나왔습니까? 처장님 답변하세요.
경호처의 조직적인 저항으로 인해서 체포영장의 집행이 무산되었습니다.
경호처에서 그때 현장에서 나올 때 공수처의 공식 입장은 화기를 휴대한 경호처 직원으로 인한 안전의 우려 때문에 철수한다고 했습니다.
맞습니다.
현장에서 어떤 화기에 대한 안전사고 우려가 있었습니까? 그것을 말씀하셔야 국민들이 납득을 해요. 5시간 만에 나온 게 뭡니까? 점심 먹으러 나왔습니까?
뭐 여러 종류의 그 화기고 지금 특정할 수는 없지만, 그리고 지금 제가 그 화면으로 그 보기에는 장갑차 유사의 차량도 있었고, 저희들 지금 아무 차량도 가지고 진입하지 못한 그런 상태에서 굉장히 퇴로가 막힌 상태에서 집행을 강행하는데 여러 가지 애를 먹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현장에서 어떤 제보와 어떤 현장 파악이 되었기 때문에 화기로 인한 안전사고, 그러니까 지금 당시에 경호처 직원이 지금 제보를 했어요. 발포를 해도 된다는 박종준 경호처장의 발언이 있었다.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공수처가 당시에 그런 우려가 있었습니까?
어쨌든 그 심리적으로 또 물리적으로 여러 가지 위협을 느끼고 자칫 그 충돌로 인해 가지고 그 물리적 충돌로 인해서 뭔가 대단한 프레임 전환이 일어나면 저희들이 그 수사하는 걸 넘어서 여러 가지 나쁜 영향을 미치겠다는 그런 판단으로 그 더욱 집행해 나가지 못하게 했습니다.
지금 저 경호처장이 저렇게 버젓이 법원이 적법하게 발부한, 법원이 두 번이나 판단했습니다. 적법하다고 서울 서부지방법원에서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적법한 영장 집행을 방해한 저 특수공무집행 방해, 내란의 공범 박종준 경호처장이 저렇게 버젓이 얼굴 내밀고 나와서 국민들한테 기자회견하고 있습니다. 이런 어처구니 없는 상황 이해가 되십니까? 이거는 윤석열식 언론 플레이거든요. 4년 전에도 마찬가지였어요. 감찰할 때도 밑에 부하 검사들 내세워가지고 자기는 뒤로 숨고 마치 불법한 감찰을 하는 것처럼 온 검사들 다 동원해가지고 언론에 저렇게 들이밀어가지고 동네방네 떠들게 하고 저래가지고 저 사람 지금 잡아야 되는 거예요. 현행범 체포를. 왜 안 했습니까? 현장에서. 국수본에서 하자 그랬는데 왜 안 했습니까? 공수처가.
그런 부분은 정확하게 말씀드리자면 조금 오해가 있는데요. 저희들이 그 뭐 현장에서 다 의견이 합치된 건 아니지만 여러 가지 물리적 충돌, 그 충돌로 인한 그 부작용을 막기 위한 그런 판단이었지 뭐 어느 쪽이 맞고 어느 쪽이 실행을 하겠다는 그런 상황은 아니었습니다.
경호처장이 지금 현행범인인데 왜 체포를 안 해요? 거기서 체포를 하셔야죠. 그리고 공조본부는 이 영장 집행과 관련해서 회의체 형성해가지고 회의 몇 번 했습니까? 이 진압작전에 대해서.
그 진압 작전과 관련돼 가지고 지속적으로 서로 협의를 해온 것은 맞습니다.
아니, 모여가지고 회의를 몇 번 했냐고요?
횟수에 대해서는 제가 정확하게는 지금 말씀드릴 수,
모이긴 모였습니까?
제법 많은 숫자로 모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2차 집행 때는 제대로 진압작전 성공하십시오. 안 그러면 공수처 그만 폐지하세요.
그런 부분 문제가 없도록 저희들 철저하게 준비해서.